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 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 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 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